우리는 보통 내가 받고 싶은 방식으로 상대에게 사랑을 표현하게 돼요. 그럼 반대로 말해볼게요. 재회 가능성이 과연 낮아질 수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재회 물론 너무 중요하죠. 어떻게 헤어졌든 이별은 정말 힘들고 너무 아프니까요. 우리가 헤어졌다는 게 믿기지 않고 헤어지고 싶지 않으니까 재회를 바라시는 그 마음 저도 충분히 알고 있어요. 오래 아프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가급적 빨리 재회가 되길 원하실 텐데 그 전에 이건 정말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연애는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만 있으면 되나요? 아니죠. 나도 있어야 합니다. 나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계시나요? 나는 어떤 사랑을 하고 싶고 또 어떤 사랑을 원하고 내가 상대방한테 해줄 수 있는 건 뭔지요. 솔직히 제대로 생각해 보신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사실 이게 정립이 되어 있어야 나의 행복한 연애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이 내가 뭘 원하는지 확고하게 설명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 상대방도 답답하고 오해가 생기기 쉽죠. 그래서 우선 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사랑에는 하나의 패턴이 있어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린 시절에 주 양육자들과 제대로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면 성인이 되어서는 상대방과 함께 있는 시간이 매우 중요할 수 있고요. 인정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인정을 받을 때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죠. 내가 사랑을 하고 싶은 방식과 내가 받고 싶은 사랑이 무엇인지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선물을 주면서 기뻐하는 사람과 선물을 받으면서 기뻐하는 사람이 다르듯이요. 연애는 둘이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반대로 상대는 어떤 사랑을 주고 싶어하고 또 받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랑을 줄 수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걸 모르는 이상 재회도 관계 개선도 없을 거예요. 사실 이걸 잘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상대를 캐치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서로의 사랑 표현 방식을 파악하기. 두 번째, 내가 서운함을 느끼는 포인트를 정확히 알기. 세 번째, 다툼에 대해서 분석하기. 이 세 가지로 나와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찾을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 진짜 아셔야 해요. 투정 부리는 걸 애교로 생각하시는 분들, 독단적인 걸 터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놀랍게도 진짜 있어요. 그런데 이건 착각입니다. 절대로 이게 애교나 터프한 게 아니에요. 독단적인 사람에게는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건강한 연애가 유지되지 못하겠죠? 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정을 부린다는 건 상대를 지치게 하는 거라는 거 꼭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투정 부리는 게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꼭 참고해 주시고요. 내가 건강한 방식으로 상대에게 사랑 표현을 했는지, 솔직히 그게 아니었으니까 우리가 이별을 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상대가 원하는 사랑은 무엇이었는지부터 분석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보통 내가 받고 싶은 방식으로 상대에게 사랑을 표현하게 돼요. 그럼 반대로 말해볼게요. 상대가 어떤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했는지를 알고 그 방식대로 표현한다면 재회 가능성이 과연 낮아질 수가 있을까요? 서로가 성장할 수 있도록 자기 개발하는 게 사랑 표현 방식인 사람과 자주 연락하고 자주 만나는 게 사랑 표현 방식인 사람끼리 연애를 한다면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기 개발하는 사람이 내가 원하는 만큼의 시간을 낼 수 있을까요? 없겠죠. 그럼 반대로 시간이 없는 상대에게 내가 자꾸 연락하고 만나자고 하는 게 상대방은 사랑이라고 느껴질까요? 서로를 사랑하는 건 맞지만 그게 전혀 와닿지 않으니까 오해가 되고 싸우게 되죠. 재회도 곧 연애고 유혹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서로가 뭘 원하는지 알아야 유혹도 가능하잖아요. 두 번째로, 나는 어떨 때 서운함을 느끼고 왜 서운하고 어떻게 표현하는지 이걸 알고 계셔야 해요. 그래야 서운함의 원인을 단순히 상대 탓으로만 돌리지 않거든요. 나는 이런 결핍이 있어서 이게 서운하구나를 깨닫고 상대방에게 무작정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충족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서운함은 줄어들겠죠. 서운함을 제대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왜 이거 안 해줘? 날 사랑하긴 하는 거야? 내 친구 남친이 이런 것도 해준다는데 넌 뭐야? 이렇게 서운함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너도 나에게 이런 노력을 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런데 사실 나는 과거에 이런 경험이 있고 이런 상황에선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 다음부터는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표현한다면 어떨까요? 내가 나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상대를 무턱대고 탓하고 원망하고 싸우지 않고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나에 대해서 잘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정말 행복하고 즐겁자고 하는 연애잖아요. 굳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또 생각해보면 아무리 내가 잘못을 했어도 나를 공격하는 사람의 말은 안 들어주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예요. 서운함을 표현한다는 건 고쳐주길 바란다는 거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말한다면 반발심도 생기지 않고 오히려 서운한 감정이 들지 않도록 해주고 싶지 않을까요? 서운함 관련해서는 이 영상 꼭 챙겨보셔야 해요. 세 번째로, 사실 갈등은 서로의 입장이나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부딪히는지를 알면 상대의 가치관을 알 수 있는 거죠. 일이 중요한 사람한테 그렇게 일하면 누가 알아줘? 라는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갈등이 싸움이 되지 않으려면 서로의 가치관을 존중할 수 있어야 돼요. 싸움이 반복되면 지치기 마련이고 지치게 되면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오늘 정말 연애에서도 재회에서도 중요한 내용 알려드렸는데 반드시 이 세 가지 필수로 확인하고 재회를 시도해야 재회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우리가 재회를 해도 또 헤어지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세 가지 알긴 알겠는데 그래서 정확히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연애자격 유튜브에 재회연락 관련해서 정말 많은 영상 올려드렸어요. 한번 보시고 그래도 도저히 모르겠다, 감이 안 잡힌다 하시면 고정 댓글에 재회 가능성 진단 링크 있어요. 그쪽에 상황 자세히 적어주시면 같이 의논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꼭꼭 남겨주세요. 구독이랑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